안녕하세요, 마이린입니다. 제가 그동안 혼자 여행 간 적이 한 번도 없었는데 대학교 1학기 끝난 기념으로 혼자 제주도로 한번 여행을 떠나보려고 합니다. 가자! 야, 오랜만이구만. 이제 고등학교 2학년 때 기말고사 끝나고 겨울에 왔던 기억이 있는데 한 2년 반 만에 왔습니다, 제주도. 근데 지금 제주공항 밖으로 나왔는데요. 오히려 여기가 더 시원한데? 서울보다? 공기가 여기가 더 좋다. 저는 당연히 제주도가 더 남쪽에 있으니까 더 덥고 습할 거라 생각했는데 오히려 지금 제주도가 날씨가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야자수도 있고. 저는 일단 숙소에 가서 체크인 해야 되거든요. 택시 승차장 저쪽이구나. 도착했습니다. 제가 2박 3일 동안 묵을 숙소. 이야, 저기 바로 앞에 바다가 있어요. 진짜 조용하다. 일단 숙소 가서 짐 풀고. <gasps> 왜 이렇게 좋아? 와, 아니 혼자 쓰기 너무 아까운데? 노래를 틀어줘 있네. 이야, 야, 이 정도로 넓을 줄은 몰랐는데? 네, 방에 짐 좀 풀고 나왔습니다. 제주도에 아는 분이 계신데 그분이 여기 주변에 맛있는 백반집이 있다고 해서 거기 가서 밥 좀 먹으려고 합니다. 아, 근데 제주도 좋다. 아, 진짜 시원해요. 이게 바닷바람이 좀 있어서 그런지 전혀 덥지도 않고 오히려 습하지도 않고, 그리고 또 사실 서울에 있으면은 동네가 조용한 날이 없잖아요. 맨날 이제 차 다니고 사람들 있고 그런데 여기는 조용하네요. 이제 제가 말만 안 하면 진짜 조용해요. 길이 너무 예뻐. 제가 오늘 점심을 좀 일찍 먹고 아무것도 못 먹어서 굉장히 배고프거든요. 근데 제주 백반 한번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제 딸이 팬이래요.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여기에 콜라까지 해서 야무지게 먹겠습니다. 사장님, 그 공깃밥 하나만 더. 든든하게 잘 먹었습니다. 저기 백리향이라는 백반집인데 기본 반찬들이 무한리필이어가지고 밥 두 공기 뚝딱 하고 왔습니다. 콩나물국도 맛있고. 와, 배부르다. 좋다. 그래서 방에서 잠깐 쉬다가 좀 이따 밤바다 보러 한번 나가보려고요. 그리고 방 가서 씻고 넷플릭스 같은 거 좀 보다가 딱 잠 자는 거야. 오케이. 제가 지금 바다 보러 가고 있는데 가는 길이 너무 어둡고 벌레가 너무 많아. 가로등도 하나도 없고 진짜 그냥 생 어두운 길 제가 걸어가고 있는데 양쪽에서 벌레 소리가 너무 많이 들려가지고 와, 진짜 걸어오느라 힘들었다. 바다 가는 게 쉽지 않네. 지금 한 10시 좀 안 됐는데 여기 동네 걸어다니다 보니까 일단 밤에 진짜 사람이 없네요, 진짜. 그래서 오히려 또 걷는 맛이 있네요.
오늘 바다는 엄청 잔잔하네요. 오, 바닥에 바퀴벌레 진짜 많다. 아니 진짜 이런 바닥에 바퀴벌레가 진짜 막 10마리씩 있어가지고 제가 한 걸음 걸을 때마다 사서 다 피해가더라고요. 진짜 어쩔 수가 없거든요, 바퀴벌레. 그래서 이제 그냥 최대한 안 보려고 강제로 거북목 치료를 하면서 왔습니다. 진짜. 그래서 똑바로 정자세로 바닥 안 보면서 걸으려고. 네, 드디어 신천포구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러분 저기 멀리 불빛들 보이시나요? 저기 다 배예요, 배. 네, 2년 한 7개월 전쯤에 여기 친구들이랑 왔었는데 기억이 나네요. 아 이게 제주 바람이 말이 안 돼, 진짜. <laughs> 네, 여러분 여행 셋째 날입니다. 네, 둘째 날은 제가 여기저기 되게 많이 돌아다녔거든요. 오름도 여러 군데 가고 막 바다도 가고 맛있는 밥도 이제 먹고, 그 제주도에 아는 분이 계셔가지고 그분이랑 같이 여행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제주도 사시는 분이니까 여기저기 막 숨은 맛집이나 장소 같은 곳들 아는 데가 많아가지고 또 맛있는 거 많이 먹고, 그래서 지금은 점심인데 방금 체크아웃을 하고 호텔에 나왔고요. 제주도 지인분이 추천해준 또 현지 맛집이 있어가지고 거기로 왔습니다. 바로 여긴데 여기가 한치 물회가 그렇게 맛있대요.
물 넣지 마시고 젓가락으로 저어서 드세요.
네. 네, 밥 잘 먹고 나왔고요. 한치 물회 방금 처음 먹어봤는데 쫀득쫀득하더라고요, 물고기. 방금 먹은 물회가 좀 특이했던 게 회랑 약간 얼음이랑 같이 나와요. 먹다 보면 그 얼음이 녹아서 국물이 되면은 그 이후에 이제 밥을 말아서 먹는 건데 신기하더라고요. 여기가 지금 제주에서 좀 동쪽 여기 조천읍이라는 곳인데 밖에 돌아다니기가 조금 힘들거든요. 더워가지고. 일단 그 제주 공항 쪽으로 가보려고 합니다. 이번에 제주 와서 시내 쪽에 한 번도 안 돌아다녀 봐가지고 제주 공항 쪽 가서 그 시내를 좀 돌아다녀 보고 싶더라고요. 걸어가는 곳에 신촌초등학교라는 곳이 있더라고요. 근데 여기가 되게 웃긴 게 교문이 없어요. 더우니까 여기서 세수 좀 하고. 와, 어쨌든 코피 난다. 코피가 좀 나고 있는데 버스가 얼마 안 남아가지고 왔어요. 여기 뒤쪽으로 오네요. 제주도의 메가커피에는 팝핑 파르페가 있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한번 가보렵니다. 제가 그거 먹으려고 메가커피 몇 번이나 갔는데 한 번도 못 먹었거든요. 맨날 품절이라서 제주도에 와서 먹을 수 있을지. 맞다. 이야, 이거구나. 와, 너무 맛있다.
여기 정자에서 한 1시간 잤네요. 약간 잠이 오는데 딱 좋아 보이길래 누웠는데 너무 잘 잤네요. 그냥 턱에 모기 물렸어요. 여기. 얼굴에 모기 물리는 거 진짜 싫은데. 이제 그냥 걸어보면서 여기 제주 시내도 구경 좀 하고 그래보려고요. 현재 시각 10시 36분 드디어 서울에 도착을 했습니다. 집 가는데 또 한 1시간 20분 정도 걸려가지고 거의 한 12시에 들어갈 것 같아요, 집에. 네, 여러분 드디어 집에 왔습니다. 이번에 제가 처음으로 이렇게 혼자 여행을 떠나봤는데 제주도로 혼자 다니면서 여러 가지 생각도 많이 하고 혼자니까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고 가고 싶은 데 가고 했던 거는 굉장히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이제 종강하고 나서 이렇게 여행 다녀오니까 되게 마음도 후련하고 좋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즐거운 여행을 했고요. 여러분들도 나중에 기회가 되면은 이렇게 혼자 집에서 멀리 떠나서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는 것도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는 이제 가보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